어려워. 아, 진짜 장난 아니지? 당면 내가 조금 추가했어.
짜잔. 잘 먹겠습니다. 배추랑 파를 반반 살까? 파김치를. <laughs> 아, 깜짝이야. 네이버페이 충전하려고 그러는데 충전 가능 금액이 너무 많이 나오길래 응? 내 통장에 이렇게 돈이 많을 리가 없는데? 했는데 충전 한도네. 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네이버시요. 포기김치보다 파김치가 더 비싸네. 아, 잘 먹었다. <laughs> 고맙다고 카톡해야지. 아이고, 이제 일해볼까? 아, 아, 일하기 싫어. So come on and try. I mean, I won't be silent. 친구가 이거 해준대요.
<laughs> 해주는 거 아니고 조리해주는 거.
너무 어려워. 그 유명한 차알 마라탕인가요?
자, 아, 아마 구독자님 아실 거야.
Yes. 알아서 퍼가요.
네.
후기 보니까
어, 그럼 다 넣지 마.
뭐 맵다고 한 사람들도 있어서.
음, 배워봤자 약간 아닐려나?
센 척, 센 척.
<laughs> 이래놓고 맵질 맵질.
음.
괜춘?
음. 음.
맛있어?
음. 근데 왜?
음,
여자 혼자 먹기에는 많아요라고 써진 리뷰를 이해할 수가 없군요.
그러니까 나 그 이유 나도 이해할 수가 없다.
음? 여자 혼자 먹을 때도 이거 먹고 다른 거 또 먹어야 될 것 같은 건데?
먹을 수 있어. 어. 많은 양은 아니다.
음.
그저 적당한 양이다. 디저트를 먹을 수 있을 만한? 집주인이 만든 볶음밥이 있고요.
음.
어때? 하루 한 끼 레시피를 참조했죠. 진짜 궁금했거든? 아니, 다들 댓글에 너무 호평 일색이야.
음, 맛있대?
어.
음.
난 물음표다. 약간 간이 안 맞는데.
조금 싱거운데 원래 마라탕 먹을 때는 싱겁게 먹잖아. 계란볶음밥.
음. 음. 아, 케찹을 찔끔 넣어줘야 더 맛있대.
음. 맛있는데요?
그 강남역에 중경 마라탕이라고 있거든?
음.
거기도 진짜 맛있어.
음.
그
근데 색깔이 되게 특이하다.
이거?
음.
카레가루를 넣어서 그래.
음. 근데 약간 노란색이 아니라 연두색?
연두 노랑색.
음, 연두 노랑.
이거 차돌이랑 청경채 좀 더 넣어서 먹어도 될 것 같다. 다음에 또 드실 생각 있으신지?
너무 맛있어요. 음. 요새 밀키트가 싸지가 않더라. 너무 다 돼서 나와서 그런가?
이 콘치즈.
그래?
어, 너도 깜짝 놀라.
얼마나 맛있길래? 너가 직접 만든 거야? 옥수수 통조림 위에다가 치즈만 부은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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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요네즈랑 이런 것도 한 거야?
당연하죠. 야, 진짜 장난 아니지?
우와.
서울우유 치즈입니다. <laughs> 맥주가 땡기더라고. 그래서 탄산수를 넣으셨지.
음, 맛있다.
아, 내가 먹고 내가 놀랐어. 아니, 이렇게 횟집 안주로 나올 만한 맛이?
아, 미친.
옛날에 기억나? 막 초등 때 짜요짜요.
응.
짜요짜요였나? 뿌요뿌요? 이런데 호프집 같은 데 가면은 콘치즈 간다, 준다고 엄마 아빠가 갈 때 따라가서 엄마 아빠 맥주 한 잔 마실 때 <laughs> 난 이거 먹고.
짜요짜요가 근데 왜 나와?
응?
호프집 이름이 짜요짜요 아니었나?
응?
뿌요뿌요인가? 네 글자인데?
응?
옛날에 엄청 유명한 호프집 이름이 있었는데.
난 네가 짜요짜요라길래 이거
아, 이거.
짜먹는 요구르트? <laughs> 나는 유명한 호프집 디오니스밖에 몰라.
음흠.
너 영화 보다가 잠들 거면 나는 가야 하나 싶어서.
근데 너도 어차피 늦게까지 일할 거잖아.
응. 그래서 어차피 여기 앉아서 하나, 침대에 앉아서 하나 상관없으니까. 주인님 침실에 들어가는 게 <laughs> 너무 월권 같아요.
도대체. 아, 민... 저번에도 자는 거.
그건 네가 자라고 해서 잔 거고.
장소 상관없는데?
아, thank you, thank you. 야하! 먹어보고 싶었지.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사실 반찬가게 갔을 때 별로 땡기는 게 없었는데 이미 사장님과 눈이 마주쳐서 나올 수가 없었어.
그런 것 치곤 다섯 개나 사오셨는데요.
왜냐면 세 개 세트야. 세 개 세트, 네 개 세트 이랬어.
아, 음. 너가 아까 반찬을 안 넣자고 한 이유를 알았어.
더 먹을지도 모르니까 냉장고에서 꺼내야 될지도 몰라. 음, 처음부터 많이 꺼냈다가는 남길까봐.
그치?
음수 너무 싫어요.
이제 너무 싫어졌어요.
음. 그리고 마켓컬리에서 보자마자 딱 샀는데 안 먹고 있었어. 아우, 토마토 갈비찜.
아, 갈비찜.
응. 쇼핑할 때는 어? 어? 맛있겠다 하고 샀는데 막상 집에 오니까 별로 안 땡기는 거야.
그런 거 진짜 많아.
음, 마치 뷔페에서 어? 하고 퍼왔는데 막상 테이블에 앉아 먹기 싫은. 아, 너무 맛있다.
나 아무래도 탈모가 있는 것 같아.
에?
이것 봐. 다, 다 내 머리카락이야.
여자들이 다 한 번씩은 해보지 말일 것 같아. 난 내가 왜 대머리가 아닌지 신기해. <laughs> 넌 어때? 이거 또 사 먹겠어? 소갈비찜은 내 입맛이 아니야.
오늘의 반찬. 뭐야, 뭐야?
하도 많이 하니까 잃어버릴까봐 실제로 엄청 잃어버리고.
와, 씨. 그렇네, 몇 개가 없네.
<laughs> 몇 개가 아니라 반이 없어.
아.
<laughs> 색깔 비슷한 걸 하거나 어디 꿰맨다 했지?
이거 여기 이렇게 짜매려고. 꼬매고 싶어요. 너무 팬티 보여서. <laughs> 답이 없지.
이렇게 해야 되네. 근데 대신에 디자인이 별로가 될 수 있어.
디자인 뭐 별로가 돼봤자 그거 거기서 거기 아닌가? 팬티가 안, 안 보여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뭐. 어, 나 진짜 전 세계 사람들한테 내 팬티 다 보여줬잖아.
전 세계? <laughs> 유튜브로 송출됐어?
아니, <laughs> 혹시 모를.
구멍 냈다가 옷 찢어버릴까 너무 무서워.
<laughs> 조심해줘, 제발. 한 번도 안 입었어. 아씨, 포기했다. 그냥 팬티 안 보이는 거에 의의를 둔다. 어떻게 생각해? <laughs> 엉망. 애초에 옷을 이렇게 만든.
그건 맞아. 어때?
우와!
그러나 여기는 살짝 실패했어. 드니?
안 괜찮지. <laughs> 안 괜찮죠.
어쩔 수 없었어.
그래도 내가 했으면 이 꼴 났을 듯 지금. 아씨, 돈 아끼려다가 세탁소 안 맡기고 내가 했다가 이렇게 했다.
아니.
아!
나 오늘은 못 해줘.
달라고 하지도 않았어. <laughs> 나의 눈치가 그렇게 내 그렇게 되었니?
보인다고. 어.
그렇다면 당신은 눈치가 빠른 편.
너무 힘들어. 직장인은 이만.
직장인 이만 물러나, 물러나세요. 반짓고리만 빌릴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큰 수확. 아, 너무 힘들어. 나 누워서 해야겠다. 아. 자, 이렇게 끝까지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친구를 믿고 기다렸다가 며칠 뒤에 하는 게 나을까요? 하지만, 하지만 언제 해줄지 몰라요. <laughs> 친구가 해주면 저보다 잘하겠지만 언제 해줄지 모른다는 게 함정입니다. 아, 고민되네. 그냥 제가 할까요? 특히 저 친구는 <laughs> 언제 해줄지.
진짜 몰라.
그니까 <laughs> 나 나갈 때까지 안 해줄 수 있어.
<laughs> 그럴지도 몰라. 넌 너무 날 잘한다.
지독한 엔프피엔 하우스. 아, 여기는 빵꾸가 계속 있거든요. 그냥 이 정도만.
<laughs> 한 번만 더 집어 가운데 그러면.
인간은 왜 일을 해야 되냔 말이야. 지선아, 이것 봐.
야, 이, 이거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안 되니?
<laughs> 아, 아니야, 근데 이게 앞에 봐봐. 앞에 이렇게 됐어.
앞에? 오, 앞엔, 앞에는 모르겠다.
그치?
야, 귀가, 귀가 잘한 거 맞나요?
아, 고마워, 지선.
아니다.
아, 그래도 오늘 멜빵 수박 하나 얻었다. <laughs> 김치선 쥐어 짜가지고.
아이씨.
당면 내가 조금 추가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핸드폰. 맞지?
핸드폰.
나는 밥을. 밥이 너무 좋아.
슴슴한 것이 아주 맛있는데요. 좀 싱겁지 않냐? 너한테는 어때?
나한테? 좀 싱거워. 이거는 한국인들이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인 것 같아. 그치?
아니야.
너무나 대중적이야.
외국인들도 좋아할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음.
호불호 없는 맛.
음. 고기 질도 괜찮다.
얼마야?
만 이천이백사십 원.
음.
음.
터뜨릴 뻔했어. 나는 가끔 마라탕에 마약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땡겨.
음. 음.
떡볶이랑 마라탕?
음.
주기적으로 땡겨.
저
이대로 드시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똑같은. 가스불이 생각보다 금방금방 끝난다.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콘치즈 실패해서 그런가?
아, 그거 여기다 했어? 아, 토치에다가? 음.
감사합니다. 메이플 너무 좋아. 네.
콩나무에서 어떻게 이렇게 달콤한 맛이. 처음에 가생이 부분은 어디 갔어?
먹었어. 이렇게 퍽퍽할까?
그치? 물을 조금 넣었나? 레시피대로 했잖아.
여기서는 배달 안 해?
아니, 왜 시간이 이렇게 없지? <laughs> 너무 바빠, 여기 와서. 너무 힘들어.
낙지와 새우는 흐르는 찬물에 헹궈주고.
창! 맛있겠다. 곱창 왜 이렇게 맛있을까나?
<laughs> 존나 일, 일본인과 말투 같았어.
갑자기 너무 설레네. 왜 이렇게 설레나?
맛있을까나?
와우.
와우, 양념 쪽쪽 빨아먹겠어요.
내일 금요일이야!
얍스. 와, 완전 맛있는 냄새.
죄.
오늘도 야항 팬더와 함께합니다. 짠!
짠! 잘 먹겠습니다.
아우.
근데 너가 좋아하는 면이 많이 없군.
음,
나는 당면보다 잡채는?
음,
이런 게 더 많은 게 더 좋아.
음. 음. 당면은 좋아하지만 당면이 메인이면은 또 사이드가 좋아.
음.
음, 음.
이재 언니 감사합니다. 놀러오세요. 잡채랑 낙곱새랑 궁합이 딱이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음. 새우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소고기 야채볶음에 당면살이 들어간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새우가 너무 작아요. 저 낙곱새 이런 칵테일 새우를 넣다니. 음. 양념은, 양념은 괜찮은데 재료가 약간 부실한 것 같아.
음.
만 삼천 얼마에 너무 많은 걸 바라나요?
뭐야, 뭐야?
잘 추지?
어.
저스트 댄스, 저댄? 그거 이 등 하셨다?
너무 잘 추는데?
그치? 이거야.
<laughs> 미친. 너무 잘 춰. 완전 똑같아. 스타일이.
응.
본인 언제 소개시켜줄 거야? 너의 친구 뺏기 프로젝트. 너가 여기 살 동안 빨리 해놔야 된다고.
뽀니 초대해야 오죠.
아, 식탁이 없는 상태로 초대하기 너무 민망해.
<laughs>
유월에 초대하자.
좋은 생각.
너도 춤 연습하는 거 있잖아.
나? 없어.
있잖아.
없어.
<laughs> 정말?
금시초문?
나랑 같이 연습했잖아. <laughs>
금시초문. 근데 유튜버들 다 춤 잘 추는 것 같아. 나만 빼고.
나 너도 재밌게 추잖아. 삼겹살도 넣어서 먹을 거야.
저희는 지금 산책을 가는 길입니다. 두둥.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